이 스노우 골렘 군대가 왔군.
저것 좀 봐. 사자가 얼룩말을 잡아먹잖아.
저 이제 괜찮아.
사자보다 센 동물은 없을 거야.
이제 상자도 있어, 이 괴물들을.
사자보다 훨씬 센 동물도 많은데?
뭐?
사자는 지상에서 센 동물 중 십일 위에 불과해.
잠깐. 일단 싸우기 전에
말도 안 돼. 시비 안 해도 못 든다고?
지상 최강의 동물은 불곰. 유럽과 북미 대륙에 서식하는 불곰. 불곰은 다양한 식성으로 유명해. 특히 사람을 즐기는 영장류를 곤충이나 연어도 잡아먹지.
내가 안 보고 있는데 하도 렉 심해가지고.
우와, 진짜 귀엽다.
하지만 이런 귀여운 불곰이 사람을 잡아먹기도 한다고.
뭐?
일본 홋카이도 개척 시절 예민해진 불곰이 사람들을 보고
저 이제 싸워볼까?
착해지는 거야?
시베리아 호랑이한텐 다양한 이름이 있는데 다양한 이유는 한반도와 중국, 시베리아에 있는 시베리아 호랑이의 특징 때문이야.
나, 너, 뭐, 뭐야, 너 왜 이렇게 체력이 없어?
호랑이가 사자보다 세다고?
사자뿐 아니라 불곰이나 늑대도 호랑이한테 못해.
야, 이거 먹지를 못해, 그냥.
우리나라에선 멸종해서 보기 힘들다고 해.
어, 엔더맨 이 자식.
그래? 한 번쯤 보고 싶은데.
이 자식이.
팔 위 회색곰이라고도 불리는 그리즐리 베어.
어, 이거 너무 센데, 이거 순간, 순간이동해가지고.
그리즐리라는 명칭은 공포스러운, 소름 끼치는이라는 형용사에서 유래한 만큼 그리즐리 베어는 최상의 포식자야.
가, 아야, 개 아픈데, 이거? 이 나쁜 놈.
주식은 연어도 덩치가 큰 사슴도 사냥해서 잡아먹는데.
이거 개센데?
그, 그래. 물 퇴치 스프레이도 챙겼으니까 하나도 안 무서워.
떨지 말고 말해봐.
이, 이 녀석, 이 녀석, 죽어라.
칠 위 북극곰. 북극의 대표 동물 북극곰. 귀여운 외모로 폴라를 좋아하고 다급한 성격일 것 같지만 전혀 아니야.
죽어. 안 돼! 아, 스노우골렘 한 번 죽었어.
왜? 광고나 만화에서 많이 나오잖아.
북극곰은 사냥감이 보이면 빠르게 달려가서 잽싸게 물어뜯어. 주식은 바다 표범이고 일 톤이 넘는 사슴도 사냥하는데 자기 몸집보다 큰 고래도 잡아먹는데 사냥할 수 있는 동물은 다 잡아먹는 거야.
야, 너무 센데, 이거?
와, 귀여워. 어?
사냥한 동물의 지방과 피를 떼어내는 행동인데 귀여워.
일단 때리고.
뭐?
육 위 아프리카 물소. 사냥꾼도 두려워하는 아프리카 물소.
일단 이 녀석, 잠깐만.
아프리카 물소의
여기야, 여기서 싸우다 이거 붙어주겠다.
달고 사시미.
일로와, 이 녀석들.
되게 무서운 별명이잖아.
매년 수백 명의 사람이 아프리카 물소에게 죽임을 당하고 사자와 표범 정도는 쉽게 물리치지.
소라길래 순한 줄 알았는데 이렇게 무시무시한지 몰랐어.
죽어라, 이 자식. 죽어라, 이 자식. 얘 왜 이렇게 안 죽냐?
소라고 다 나쁜 소가 아니야. 오 위 기린.
기린이 오위라고?
죽어라!
이렇게 착하게 생겼는데?
기린이 얼마나 사나운 동물인데.
에이, 우리 엔지 죽었다, 이거.
얼핏 보면 만화에 나오는 귀여운 동물 같지만 막상 싸울 때는 덩치가 따로 없어.
너!
동족끼리는 목을 휘두르며 치열하게 싸우고 다른 동물이 새끼라도 습격할 땐 앞발을 내리찍어서 묵사발을 만들지.
도망가! 근데 마을 다 엉, 엉망진창이 됐는데, 막, 골렘도 다 죽은 거야?
기린의 뒷발에 맞으면 기어가는 건 순식간이야.
엄청 무서운 동물이었잖아.
화도 잘 내는 게 얼마나 성질이 사나운데. 사 위 가오.
어!
가우어는 인도 들소를 뜻해. 가우어는 인도에 사는 들소로 인도 코끼리와 인도 코뿔소 다음으로 센 동물이야.
음, 평범해 보이는데.
가우어는 탄탄한 근육질 몸을 자랑하고 매일 다섯 마리 이상으로 무리를 지어 다녀.
죽어라. 어, 죽었다.
커다란 뿔과 튼튼한 근육이라면 표범이나 늑대도 거뜬히 이기겠지?
너!
나도 가오어처럼 힘이 셌으면 좋겠다.
삼 위 하마. 순해 보이는 겉모습과 다르게 고약한 성질로 유명한 하마.
너!
맹수들도 하마만 보면 피한다고 해.
아, 이거 개 아픈데.
하마는 동족 외에 어떤 동물이든 밟거나 들이받거나 씹어서 토해내지.
야, 어딨냐?
실제로 하마의 턱 힘은 무려 일 톤이고 두꺼운 지방과 두터운 근육은 맹수의 생명력을 아프리카에서 가장 사람을 많이 해치는 동물이 하마라고 하니 얼마나 흉폭한지 알겠지?
야, 어딨어? 저 있구나. 너는 죽었어.
이 위 코뿔소.
왜, 뭐야, 너 왜 묻어?
초식동물이라고 온순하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야. 코뿔소는 시력이 안 좋지만 청각과 후각이 엄청 예민한 동물인데 위협을 느끼면 커다란 뿔로 들이미는 등 무시무시한 공격성을 보인대.
뭐야, 너 얘 체력 거의 없는데? 얘 체력 너무 없다.
갑옷처럼 단단한 살가죽 덕분에 사식자들의 발톱과 이빨은 어림도 없지.
죽어라, 이 자식. 피 때리기, 급소 때리기, 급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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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소.
초코 와서 만져봐.
뭐야, 이제 공격 안 나는데?
진짜 단단해.
윌크, 그만해! 대망의 일 위는 아프리카 코끼리.
나는 왜 뭐냐, 기운이 없어서 죽었나?
아프리카 코끼리는 느릿느릿한 움직임에 둔해 보이지만 달리기 시작하면 엄청 빨라.
아니, 나 언제 죽어?
다른 동물이 새끼를 공격하거나 위협적인 모습을 보이면 엄청난 힘으로 순식간에 상대를 제압해.
죽어라! 이제 진짜 죽었나?
일 정도의 몸을 가지고 들이받거나 코를 이용해서 싸운다고 해. 지금까지 소개했던 하마나 코뿔소도
죽었다!
호랑이나 사자도 아프리카 코끼리만 보면 전부 도망치기 바빠.
넌 아니었네.
코끼리를 내 편으로 만들면 정글의 왕이 될 수 있겠어.
자, 지금까지 지상 최강의 동물 베스트 텐을 살펴봤습니다.
얘는 죽었네. 얘, 어, 이제 거의 다 죽어간다.
여러분들이 제일 크다고 생각하는 동물은 어떤 동물인가요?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
이제 진짜 죽었나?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주제로 돌아올게요. 안녕.
안... 으아! 저것 좀 봐.
아니, 나 언제 죽니 도대체?
사자가 얼룩말을 잡아먹잖아. 사자보다 센 동물은 없을 거야.
사자보다 훨씬 센 동물도 많은데?
진짜 죽었다, 이제.
뭐?
사자는 지상에서 센 동물 중 십일 위에 불과해.
뭐야, 너 creeper. 아, 왜 이래다 creeper냐?
말도 안 돼. 십 위 안에도 못 든다고?
지상 최강의 동물 베스트 텐. 십 위 불곰.
이 녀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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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죽어라.
유럽과 북미 대륙에 서식하는 불곰. 불곰은 다양한 식성으로 유명해.
이제.
사람들이 기르는 농작물을 먹기도 하고 곤충이나 열매도 잡아먹지.
너!
우와, 진짜 귀엽다.